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18시즌이 8월 23일에 시작이 됩니다. 정확히는 이제 오후 5시에 시작이 되고요. 이전에 제가 PTR 2.6.6 패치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혹시나 안 보신 분들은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시작할 18시즌에서는 이전 PTR 2.6.6 패치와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변경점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 같은 거는 패치 내용은 이전에 영상을 참조해 주세요. 이번 시즌은 3위 1체단의 시즌이라고 이제 불리는데요. 적을 타격하면 눈동자의 반지의 효과처럼 둥근 원이 이제 랜덤으로 생기죠. 이게 이제 시즌에서만 이제 생기고요. 일균이나 대균열 등 시즌 캐릭이면 어느 곳이나 모두 생성이 됩니다. 색상별로 이제 효과가 달라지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보라색 둥근 원은 이제 공격력 2배 효과, 파란색 둥근 원은 이제 자원 소모량 50% 감소, 연녹색 둥근 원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빠르게 감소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바뀌는 점이 파란 계열 색상이 이제 비슷하다는 피드백이 있어서 하나를 이제 짙은 녹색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제 연녹색의 둥근 원이 짙은 녹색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색상은 이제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그 다음 전설 아이템 중에서 고유 능력이 없는 전설템들의 고유 능력이 추가가 되었다고 지난번에 설명을 했는데요. 다른 거는 다 비슷하고 바뀌는 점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향치 목걸이를 이제 착용하면 수정탑 효과 지속 시간이 2배가 증가하는데요. PTR에서는 파티원까지 효과가 받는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착용자만 효과를 받도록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사형 집행인도 생명력이 5에서 10% 미만의 적을 공격하면 처치되는 효과인데요. 이게 이제 추종자 용병이죠. 추종자가 착용을 했을 때도 발동되는 버그가 있었는데 요걸 이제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캐릭터가 착용을 해야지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돌덩이 팔목 장갑이랑 그 다음에 꼬맹이의 목걸이 같은 경우 효과를 받으면 아이콘 표시가 없어서 이제 알 수가 없었는데요. 기존에는 이제 아이콘 표시가 아이콘으로 이제 표시가 된다고 하니 쉽게 효과를 받는지 적용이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울려 퍼지는 분노와 메서 슈미트의 도끼도 이제 처치 지원 및 소환수가 처치할 대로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모르틱의 팔보호구와 앙심은 이제 변동 없이 그대로 되고요. 꿈의 유산 전설 보석도 이전에 설명한 것과 같이 최종적으로 99 레벨 없이 악몽 효과와 동일한 이제 공격 버프를 가지게 되죠.
마지막으로 제작 세트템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현인 세트와 크림슨 세트, 오길드 세트입니다. 이 세 가지 세트 아이템의 세트 효과는 2.6.6 패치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변경 없이 그대로 적용이 되며 2.6.6 패치 이전에 제작된 기존 아이템들은 이전 속성 효과를 가지게 되고 2.6.6 패치 이후에 제작된 아이템에 한해서만 바뀌는 세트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 점 혼돈 없으시기 바랍니다. 또 현인 세트의 제작법은 대장장이가 이제 12등급이 되면 자동으로 익히게 되지만 크림슨 세트와 이제 오길드 세트의 경우 호라드림과 혐오스러운 수집가를 통해서 제조법을 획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18시즌 히드리그 보상에 따른 캐릭터 추천 영상을 제가 따로 제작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블리자드가 캐릭터 밸런스에 이제 신경을 쓴다고 하니 앞으로 패치가 이제 기대해 볼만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